진짜 씨.
어, 미친, 뭐야. 얘 핵이야? 얘 핵이야? 얘 핵이야? 얘 핵임? 얘 핵임? 어, 살려줘, 살려줘. 니마, 핵님아. 핵님아, 핵님아, 꺼져. 아, 꺼져!
야, 핵이라면서 두 명 잡는 거 뭐냐? 지 혼자 두 명, 두 명 따. 아, 저 원래, 야, 진짜. 데니 원래 그랬어. 데니 핵무새였어, 핵무새.
나?
어, 핵무새.
나 소리 질렀어. <laughs> 너무 무서웠어. 아, 뭐야, 골든라이프야.
야, 그럼 베라클로 돌아.
온라인 아니야. 베라클 뭐?
나 지금 베라클 쓰고 있는데?
너도 베라클 다시 깔까?
아이씨.
야, 베라클 그거 업데이트 한 1시간은 걸려. 인정?
아? 그래서 내가 나는 베- 그다지 오래 걸리지 않던데?
근데 되게 오래 걸려, 근데 걔. 배드워즈 그 업데이트는, 오, 아니, 배드워즈래. 배, 베라클 업데이트 나도 해봤는데 너무 오래 걸려. 어, 박시우다. 나 육십일 렙이다.
더라고.
난 포지야, 포지. 포지가 훨씬 빨라. 오, 야, 이거 개꿀인데? 아, 이거 많이 해야 되는데, 나 드림모드를 안 좋아해가지고. 그래서 개꿀이네. 배드워즈 일 렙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. 너 그거 알아, 시우?
와.
그, 그, 요 배드워즈 주간 퀘스트 침대 스물다섯 개 캐는 거 있잖아. 그 배드워즈 스물다섯 개 캐는 거 있잖아, 침대.
아이씨.
그거 깨면은 일 레벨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, 배드워즈. 도현이 있냐? 도현이 하나? 도현이 파트, 어, 어. 어, 실수로 도현이 친삭해버림, 진짜. 내 실수, 이거 정도면.
아니야? 그니까. 야, 이거 한 명 시청 중인데?
아, 뭐야, 너, 아, 너 그거 하고 있었어? 생방하고 있었어.
어쩔 수 없네. 야, 너 지금 화면 안 보여, 골드나. 아.
아, 야, 근데 배드워즈는 녹화할 거면 그냥 하는 게 나아.
아이고.
그냥 배드워즈는 게 존나 멋있어. 얼티밋, 얼티밋 열 판 하고 배드워즈 그냥 다섯 판 하고 하자.
너 시간이 될까? 그거 하기 전에 어떤 사람 한 명, 아니 우리 중에 한 명 끌 것 같은데. 아니야. 아닐 거야 하면 그, 그 뭐냐 플레가 아님?
카르마가 뭐 한대, 쓰
아? 뭐가?
은종아 안 들어와?
나 니 유튜브 안 보고 있어. 음. 어, 베라클이. <laughs>
어, 안녕.
노을 이쁘던데?
음, 형.
와, 베라클 켜지자마자 튕기는 거 보, 봤어 나. 축하해. <laughs>
한 명 나가 있어, 이 친구야.
아마 너야?
폴 가든이야.
네 친구 두 명이 있잖니?
야, 그냥 생방송 꺼.
어디론가 그게 새어나가.
아, 그냥 꺼, 생방. 아니, 뭐, 보는 사람도 없는데 뭐 켜놔.
<laughs>
그러니까 여기 무도회도 서버 있는 거 다 털어야지.